옛날 깊은 숲속 호기심 많은 아기 다람쥐 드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드니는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어 했고 숲속 친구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나뭇잎은 초록색일까? 하늘은 왜 파란색일까? 별은 왜 반짝이는 걸까? 하지만 드니의 질문에 대답해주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두들 드니의 질문을 귀찮아하며 숲속에서 가장 현명하다고 알려진 늙은 부엉이 솔로몬에게 가보라고 말했습니다. 드니는 용기를 내어 솔로몬을 찾아갔습니다. 솔로몬은 드니의 반짝이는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드니야, 네 질문은 세상을 이해하려는 너의 아름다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란다. 하지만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알 수는 없지. 중요한 것은 답을 찾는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란다. 솔로몬의 말에 드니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후로 드니는 답을 찾기 위해 직접 숲을 탐험하고 책을 읽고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때로는 답을 찾지 못했지만 그 과정에서 드니는 더욱 지혜롭고 용감한 다람쥐로 성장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드니는 숲속에서 가장 지혜로운 다람쥐가 되었고 다른 동물들은 드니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니는 솔로몬에게 배웠던 것처럼 동물들에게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소중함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어릴 적 책에서 읽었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드니처럼 호기심이 많았고 세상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저의 질문을 귀찮아하며 대충 얼버무리기 일쑤였죠. 그때 이 이야기를 읽고 저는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질문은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세상을 더욱 넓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저는 아이들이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호기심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질문은 세상을 배우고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며 질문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